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지금 백은 요렇게 이 귀에 젖혀온 장면인데요. 여기서 흑이 얼씨구나 좋다고 이 패를 하면 안 됩니다. 진짜. 예, 패는 한눈에 촥 보이니까 패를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흑이 백돌의 약점들을 이용해서, 약점을 이용해서 흑이 그냥 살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약점이 어디 있는지는 여러분들이 찾아보셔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요새 들어서 이제 그 영상 보실 때 자막 나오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쵸? 그 자막은 제가 넣는 게 아닙니다. 일단 그 검은색 화, 이렇게 태, 화면에 뭐 하얀색 글씨로 나오는 자막, 그건 절, 절대 제가 넣는 게 아니고요. 예, 그거는 이제 뭔가, 예, 자동적으로 이렇게 스마트폰에서 뭔가 잘못 눌러가지고, 예, 무의식 중에, 예, 그게 나오게 되신 겁니다. 그래서 그걸 이제 끄는 방법은요. 여기 이제 컴퓨터로 보시는 방법은 우측 하단에 이쪽에 이제 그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네모난 모양의 뭐 씨씨라고 되어 있는 게 있을 것입니다. 막 이렇게 가져 있는 거. 예, 그 줄이 쭉쭉 가져 있는 게 있어요. 그거를 클릭하셔서 자막을 끄시면 되시고, 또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보면 점 세 개가 있습니다. 그걸 딱 클릭을 하시면은 뭔가 이 자막이라고 쫙 몇 개가 나오는데 세 번째 자막이라고 나와요. 거기서 이제 자막을 끄시면 됩니다. 자, 어쨌거나 다시 문제로 돌아와서, 자, 지금 흑이 이제 패를 만드는 방법이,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뭐 이렇게 한 집을 내가지고 요렇게 이제 패를 하는 게 있고요. 또 이렇게 둬서 패를 하는 것도 있습니다. 예, 뭐 두 가지가 있긴 한데, 예, 그래도 패를 할 거면 이제 둘 중에 어느 게 더 낫냐. 이게 이제 이 백 한 점을 딴 선수로 따낼 수 있으니까 요게 더 낫지 않냐 이런 분들도 계신데, 그건 천만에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겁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이제 패를 하는 게, 예, 백이 이제 패를 두 번을 이겨야 하기 때문에 옳은 방법인데, 흑의 입장에선 그냥 살아야 한다 이거죠. 자, 여기서 어떻게 하면 이제 흑이 살 수 있을까? 그냥 빠지는 건 이제 여기 둬서 안 되고요. 이 귀에서는 살 수가 없습니다. 이 귀에 두기 전에 흑은 이제 응수타진, 응수타진 할 곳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거기는 이렇게, 예, 여기를 들여다보는 것입니다. 자, 이 수가 아주 이제 교묘한 수인데, 계속해서 그냥 백이 뒤를 이으면은요, 이 막는 게 이제 선수로 되니까, 예, 백이 이을 때 빠져서 이거는 흑이 두 집 내고 살게 되죠. 자, 그리고 이제 백이 이렇게 있는데, 요때 조심해야 됩니다. 요거 여기서 틀리면 정말 마음 아픈 이런 결과가 나오죠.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아래로 빠지고요. 백이 밀고 들어올 때 이렇게 두 점으로 키워서 먹여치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따내면은 흑이 한 번 더 먹여치고요. 또 따내면 이렇게 이제 단수치게 되는데, 이으면 따내서 예, 흑이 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있는 거는 다 잡히게 되니까. 그래서 바둑을 둘 때는 이제 이 응수타진, 고수가 될수록 이 상대방의 응수를 물어보는 응수타진에 능해져야 되는데, 에이비씨 이 자체에서는 살 수가 없지만, 예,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 백복을 어디로 둘 거냐, A로 둘 거냐, B로 둘 거냐, 이 물어보는 이러한 응수타진이 아주 좋은 이러한 방법입니다. 자, 지금 흑이 이 백돌 여섯 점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사활의 급소를 잘 찾아야 됩니다. 급소를 잘 찾아야 돼. 자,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둘 거냐 이건데, 그냥 붙이는 거는요, 백이 이렇게 젖혀서 살아버리죠. 헤딩하면은 이렇게 이제 젖히고요. 또 아래쪽에서 빠지면은 뒤에서 맞고, 요거는 그냥 이렇게 둬서 살아버립니다. 뭐 백은 뒤에서 예, 단수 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흑은 이 붙이는 거, 여기가 이제 급소 같아 보이지만 이거를 두기 전에 예, 먼저 하나 교환을 해둬야 될 게 있습니다. 교환을 해둬야 될 게. 그것은 바로 요렇게 이제 이 일에다가 두는 건데, 계속해서 이제 백이 틀어 막으면은요, 흑이 이렇게 올라가고, 예, 백이 이렇게 이제 웅크리면 뒤에서 단수 치고 이을 때 이렇게 빈 삼각으로 두어서 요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백이 이렇게 붙이는 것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요거는 이제 박치기를 해서 예, 백돌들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형태, 이 형태 어떻게 흑이 두, 두어야 되느냐 이건데, 요거는 뭐지? 귀곡사에 대해서 잘 아셔야 돼요. 귀곡사. 이게 잡고 나서도 왜 잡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 예, 아주 중요한데, 흑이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박치기를 하면은, 예, 이게 이제 가장 급소 같아 보이는 수죠. 백이 단수를 치고 아래로 이렇게 빠질 때, 예, 흑 석점을 따내버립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이 단수를 치면 백이 이렇게 둬가지고, 요거는 패가, 패가 나게 되죠. 자, 그래서 흑이 박치기 하는 것이 아니라, 예, 이건 이제 패가 나게 되니까 잘못됐고요. 바로 뒤에서 먼저 이렇게 두는 것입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은 백이 이렇게 이제 단수 쳐서 두 점을 잡으려고 하면 먹여치고요. 따낼 때 뒤에서 이렇게 단수를 치겠다 이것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 백돌들이 다 잡히게 되죠. 그래서 백이 이렇게 있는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걸 두면 흑이 박치기를 해가지고요. 이 형태는 이제 귀곡사로 잡히게 되죠. 왜냐면은 예, 흑이 이쪽으로 배우면 이제 비게 되는데 요렇게 둬서 나중에 잡으러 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예, 귀곡사다. 예, 귀곡사다. 이거 이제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지금 이 흑 두 점이 잡혀 있습니다. 이 흑 두 점이 잡혀 있는데 여기서 예, 잘 해야죠. 음, 흑이 잘 둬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이 패를 만드는 것, 뭐 패를 만드는 거는 누구나 이제 찾아낼 수 있는데 백돌을 잡기는 이게 만만치 않아요. 자, 그렇다면 흑의 첫 번째 수는 어딜 거냐 이건데, 흑이 패를 만들려면은 이렇게 이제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뒤에서 단수 치면 단수 치고 따내서 예, 이게 이제 패가 되게 되는 거고요. 흑이 뒤에서 잡으면은 이렇게 두고 밀어서 예, 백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붙여서 이제 패를 할 거냐 이런 거죠. 패를 할 거냐. 자, 그렇다고 하면은 음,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이쪽에서 젖히는 것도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백이 단수를 치고요. 단수 치면 따내고 밀면 막아서 백이 살게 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두느냐 이건데, 자, 여기서는 흑이 가만히 젖히는 이러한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단수를 치면은요, 흑이 단수를 치고 따내면은 요렇게 둬가지고 이제 연결을 하겠다 이거죠. 계속해서 뭐 단수 쳐도 이거 두고 따내면 요렇게 둬서 예, 이거는 백돌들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먼저 젖히는 수가 아주 멋진 수인데 이게 이제 머릿속에 잘 떠오르지가 않는 거죠. 왜냐하면은 우리 머릿속에는 이 붙이는 게 급소라고 이렇게 탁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백이 예, 한눈, 한눈이 나 있습니다. 한 집이 나 있는데 그렇다고 하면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떤 식으로 두어갈 거냐 이거거든요. 자, 흑의 첫 번째 수, 이 귀의 특수성, 귀의 특수성을 잘 활용을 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는 흑의 첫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바로 흑은 이렇게 날일자로 달리는 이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이 박치기를 할 수밖에, 아니 백이 박치기를 하는데 이때 물러나면 안 되죠. 이때 흑이 뒤로 물러나면 안 된다. 흑은 계속해서 이걸 이렇게 젖혀야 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젖히면은 흑이 이렇게 끊고요. 단수 치면 잇고 밀면 막아서 이건 아주 자연스럽게 예, 백돌들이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 뭐 첫 수는 너무 뻔한데요. 이게 자칫 잘못하다가는 패를 만들어주기 딱 쉬운 이러한 형태입니다. 패를 만들어주기 쉬운 형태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의 세 번째 수가 아주 중요한데, 일단 흑이 단수치고 백이 따내는 거. 예, 요건 이제 확실하죠. 자, 여기에서 흑이 이렇게 밀고 들어온 거는 틀어막아서 이건 백이 살게 되고요. 또 여기 붙이는 건 단수치고 젖히면 따내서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의 백돌을 잡으려고 하면 이제 어떻게 하는 게 좋으냐면은 바로 이곳을 이렇게 이제 붙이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차단을 하면 넘어가고요. 따내면 연결해서 요 백돌이, 예, 백돌이 아주 자연스럽게 잡히게 됩니다. 자, 지금 이 형태는 이제 잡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있냐면은 이 양패로 잡는 거랑 귀곡사로 잡는 게 있는데 둘 중에 어느 게 더 좋아 보이나요? 양패와 귀곡사. 야, 둘 다 이제 골치 아픈 건데, 양패로 잡으면 어쨌든 내가 다른 데서 패가 나오면 지기 때문에, 예, 이거는 손해입니다. 그냥 잡는 것보다는 어쨌든 귀곡사로 잡는 게 좋겠죠, 흑의 입장에서. 자, 그래서 이제 백이, 예, 뭐 이렇게 이제 손을 뺀 장면인데, 백은 원래 이제 여기다가 이제 지켜야 되죠. 그래서 흑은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 하고 이렇게 이제 붙여가는 게 일감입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백이 이을 수밖에 없을 때, 그렇다고 하면 이제 흑이 어디를 가느냐 이건데, 그냥 단수 치는 건 백이 단수 치고요. 패를 하더라도 어차피 백이 따내니까 이을 수밖에 없을 때 먹여쳐 버리면은 이거는 이제 양패가 됩니다. 따내도 패감 쓰면 이렇게 두게 되는데, 패가 나오면 그러니까 여기가 무한 패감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흑은 여기서 세 번째 수, 세 번째 수를 아주 잘 두어야 되는데 바로 이렇게 치중을 하는 수가 아주 중요합니다. 계속해서 이제 백이 막으면은 넘어가 버리고요. 뭐 아니면 이제 뒤에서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계속해서 백이 따내도 흑이 따버리면은 이거는 예, 귀곡사죠. 이렇게 놓고 보면은 십일 자리 놓고 보면은 흑이 먹여쳐서 이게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귀에 있는 곡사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백이 깔끔하게 이제 잡히게 되는 거죠. 양패보다는 귀곡사가 낫다. 예, 이걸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이 형태 급소를 찾아서 이제 귀의 백돌을 공격을 해야 되는데, 요게 이제 급소 둔 다음에도 끝까지 이제 잘, 잘 두어야 합니다. 자, 그럼 흑의 첫 번째 수가 어디냐 이건데, 이 자칫 잘못하다가 이제 살려주기가 아주 쉽습니다. 음. 자, 흑은 예, 일단 여기에서 요렇게 이제 붙이는 거, 이걸 많이들 생각을 하시는데, 그러면 이제 백이 이렇게 헤딩을 해버리는 거죠. 계속해서 빠지면은 뒤에서 틀어막아가지고 이거는 백이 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흑이 어떻게 백돌을 잡으러 가느냐 이건데, 바로 여기를 이렇게 이제 붙이는 수가 좋습니다. 계속해서 백이 이걸 빠지면은 흑이 이렇게 틀어 막고요. 또 젖히면은 빠지고 이으면 젖혀서 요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뭐 여기서 이런 거 젖히는 건 단수치고 이을 때 마찬가지로 이어서 요것도 잡히게 되는 거죠. 자, 지금 이 흑 한 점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패를 만들기 쉬운데요. 예, 흑이 백을 잡으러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일단 지금 흑이 백돌을 잡으러 가는 거, 예, 첫 번째는 이제 붙이는 이런 수가 있는데, 계속해서 이제 찌르고요. 넘어갈 때 따내고, 틀어 막으면은 먹여치고, 요렇게 둬서 요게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은 패는 별로 안 좋거든요. 예, 백을 잡고 싶은데 또 여기서 슬라이딩을 해도, 예, 백 이렇게 따내고 틀어 막으면 이제 헤딩해서 마찬가지로, 예, 패가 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흑의 첫 번째 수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바로 요렇게 일선으로 빠지는 거죠. 계속해서 이제 백이 틀어 막으면은 이제 밀어가지고, 예, 백돌들이 잡히게 되고요. 이쪽을 틀어 막는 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이렇게 백이 아래에서 빵 때림을 하면은 이 안형이 풍부해지기 때문에 요 안형을 빼앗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이 형태, 야, 이거 오늘 진짜 가장 어려운 문제인데요. 예, 여기서 여러분들은 A, B, C 중에서 어디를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일단 이 형태는, 예, 정답이 굉장히 난해해요. 난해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정답이 패인지 흑선 백산지 이걸 잘 봐야 되는데, 패를 만드는 건 일단 아주 쉽죠. 예, 흑이 뭐 이렇게, 예, 젖혀서 들어가면은 패를 만드는 건 아주 쉽습니다. 또 여기서 흑이 이렇게 이제 급소로, 예, 치종을 갈 수도 있는데, 마찬가지로 이거는 백이 틀어막고요. 이렇게 둘 때 젖히면 이거는 그냥 백이 살아버려요. 계속해서 흑이 이거 두는 거는 이렇게 이제 빠지고 웅크려 가지고 이거는 이제 비기나게 되는 거고, 뭐 이쪽으로 이렇게 젖혀도 붙이고 단수 치면 늘어서 비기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의 첫 번째 수는 바로 이렇게 슬라이딩을 하는 건데, 백이 계속해서 빠지면은 넘어가고요. 요거 도도 마찬가지로 넘어갑니다. 아무리 열심히 두어도, 아무리 열심히 두어도, 예, 이건 이제 백이 그쵸? 잡히게 되는 거죠. 자, 하지만 여기서 백에게 진짜 멋진 반격 수단이 있는데 바로 요렇게 젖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제 흑은 예, 이런 붙이는데 마찬가지로 그냥 단수 치고 따내는 거는 아주 자연스럽게 이 백돌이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이때 백에게 진짜 멋진 반격 수단이 있는데 바로 요렇게 뒤에서 단수를 치는 수가 있죠. 그래서 따내면은 이제 호구를 치는데 예, 젖혀도 먹여쳐가지고 요거는 이 단패가 납니다. 그래서 이 형태가 아주 뭐 재미난 문제인데 흑이 달리고 예, 이렇게 이제 돼가지고 얼핏 봐서는 이제 백이 잡힌 것 같지만 예, 단수쳐도 마찬가지로 백이 잡힌 것 같지만 여기서는 백이 뒤, 뒤에서 이렇게 돌려치는 수가 있습니다. 이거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이러한 형태인데요. 사실 이걸 정확하게 이 문제만 푸실 수 있으셔도 예, 아마 오 단 충분하실 것 같습니다. 근데 요 수순을 여러분들이 모르셔도 예, 이 그러니까 제가 에이비씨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서 이제 C를, C를 찾으면은 이 문제를 맞췄다. 예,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예. 좀, 예, 뒤에 있는 수단들은 진짜 하이 타이즈 한 칠, 팔 단 두시는 분들도 거의 찾지 못하는 이러한 수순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열, 열 문제 다 풀어봤는데요. 여러분들 몇 문제 맞추셨습니까? 다 맞추신 분들 계신가요? 예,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